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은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둔, 하지만 결코 지워지지 않는 누군가에 대한 진심을 조심스럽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살다 보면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해 어긋나버린 인연들이 있죠. 그 사람의 속마음은 무엇일지, 그리고 우리 앞에는 어떤 인연의 길이 놓여 있을지 마치 한 편의 짧은 영화를 보듯 그 결말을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께 하나님의 은총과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되듯 영상이 마음에 닿으신다면 소중한 구독과 공감으로 이 평화로운 기운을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금 당신과 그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커다란 벽이나 물리적인 거리감이 느껴집니다. 예전처럼 다정하게 소통하던 시절과는 사뭇 다른 조금은 답답하고 소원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방은 지금 당신을 생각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일상이나 주변 친구들 혹은 새로운 자극에 에너지를 더 쏟고 있는 듯합니다. 마치 1970년대 우리네 아버지들이 고단한 현실을 잊으려 친구들과의 술자리에 머물렀던 것처럼 상대방도 어쩌면 현실의 답답함을 외면하기 위해 밖으로 돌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마음속에는 분명 당신에 대한 미련과 그리움이 남아있지만 당장 당신에게 달려갈 만큼의 행동력은 부족해 보입니다. 그는 지금 이 관계를 잠시 멈춰두고 싶어하는 우유부단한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후회와 자책으로 얼룩진 한 남자의 뒷모습을 닮았습니다. 상대방은 과거에 자신이 했던 말이나 행동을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당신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을 텐데 하며 혼자만의 동굴 속에서 씁쓸함을 삼키고 있죠. 우리 한국인들의 정서에는 한, 한, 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상대방은 지금 당신을 향한 미안함과 그리움이라는 한에 갇혀 다가가고 싶어도 당신이 자신을 차갑게 내칠까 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을 매우 지혜롭고 현명하며 때로는 칼같이 단호한 사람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섣불리 움직이지 못하고 그저 제자리에서 당신의 소식만 궁금해하고 있네요.
하지만 곧 그는 용기를 내어 자신의 진심을 전하기 위해 다가올 것입니다. 마치 금에 환향하듯 조금은 우쭐한 모습으로 자신의 건재함을 알리며 연락을 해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 모습이 조금은 이기적으로 보일지라도 사실은 당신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어린아이 같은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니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주신다면 두 분의 관계는 다시 따스한 온기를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조금은 냉랭하고 건조한 겨울바람 같은 소통의 부재를 말합니다. 현재 두 분은 서로에게 에너지를 쓰기보다는 각자의 일이나 고민에 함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상대방은 관계에 대한 권태로움이나 피로감을 느끼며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어 합니다. 마치 아무리 두드려도 열리지 않는 굳게 닫힌 문처럼 그는 지금 무관심과 회피로 자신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적인 상태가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당신의 빈자리를 서서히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직접적인 연락보다는 지인들을 통하거나 우연한 만남의 기회를 엿보며 당신의 근황을 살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당신이 먼저 조급해하기보다는 그가 스스로 문을 열고 나올 수 있도록 차분하게 기다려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는 자신이 정해둔 기준과 틀이 확고한 사람입니다. 그가 당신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는 순간 마치 멈춰있던 시계 태엽이 돌아가듯 관계는 급물살을 타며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야기는 거부할 수 없는 운명적인 이끌림, 그리고 그 속에 감춰진 복잡한 현실의 실타래에 관한 것입니다. 두 분은 공적인 관계이거나 주변의 시선을 의식해야만 하는 조심스러운 상황 속에 놓여 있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에게 강렬한 소유욕과 집착에 가까운 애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을 결코 놓아줄 생각이 없으며 비록 지금은 상황 때문에 절제하고 있지만 마음속에는 뜨거운 열망이 이글거리고 있습니다. 마치 한국 고전 소설 속의 애틋한 연인들처럼 겉으로는 예의를 지키고 거리를 두는 듯 보여도 속으로는 서로에게 중독된 듯 깊이 매료되어 있습니다. 곧 두 분 사이에는 안정적인 신뢰가 쌓이기 시작할 것이며 미래를 약속하거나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하기 위한 진지한 대화가 오갈 것입니다. 비록 주변의 방해 요소나 그 사람의 넘치는 인기 때문에 마음고생을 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 두 분은 운명의 수레바퀴 안에서 다시 만날 수밖에 없는 인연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답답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풀어주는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인연이란 참으로 묘해서 우리가 애타게 찾을 때는 보이지 않다가도 마음을 비우고 기다리면 어느샌가 곁에 와 있기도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시련 또한 두 분의 사랑이 더욱 단단해지기 위한 과정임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보살핌 아래 여러분의 삶에 늘 행운과 축복이 가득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과 공유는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빛을 전하는 소중한 통로가 됩니다. 평안한 밤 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마음을 울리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